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입에서만 맴돌고 나오지 않는 영어를 시원하게 바로 꺼낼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녁 먹고 산책하자. 이런 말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 3초 안에 바로 나오지 않으면 내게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문장들 제가 10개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초보자 눈높이에서 정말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저녁 먹고 우리 산책하자 라고 하고 있죠. 이거는 Let's go for a walk after dinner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우리 뭐뭐 하자. 내가 뭐뭐 하는 게 아니고 너 보고 시키는 게 아니고 우리 같이 하자라고 해서 let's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Let's go. 우리 가자. Let's study English. 우리 영어 공부하자. 이런 식으로 뒤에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가다가 아니라 산책하러 가다라고 해서 go for a walk 이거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산책을 가다 이거는 걷기 위해 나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go for a walk 이걸 하나로, 이거 따로 떨어뜨리지 말고 한 단어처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누가 산책하러 가다 영어로 뭐예요? 라고 물으면 go for a walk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게 말이죠. 자, 그러면 거의 완성됐죠? 우리 산책하자. Let's go for a walk. 여기까지 했는데요. 이제 어떤 시간이나 장소 같은 것들을 조금 더 덧붙이면 문장이 더 자세해지겠죠? After dinner. 뭐뭐한 후에가 after니까 after dinner 하면 저녁 먹고 저녁 식사 후에라는 의미가 되겠죠. 네, 그래서 저녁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좀 그렇잖아요. 밥 먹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저녁 먹고 산책하자. Let's go for a walk after dinner. 점심 먹고 산책하자는 Let's go for a walk after lunch. 이런 식으로 단어 하나씩 바꿔가면서 얘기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힘들어요 라고 하고 있죠. 저도 항상 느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정말 힘들죠. 영어로 해볼까요? It's hard to wake up early. It's hard to wake up early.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It's hard. 그건 어려워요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to까지 붙여보도록 할게요. It's hard to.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주로 등장하고요. 뭐뭐하는 것을, 뭐뭐하는 것이 이렇게 미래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it's hard to 자체를 패턴처럼 기억하기도 하죠. 여러분들도 아, 어려운 거, 막 공부하기 어렵고 영어로 말하는 거 힘들고 어떤 동작을 하는 게 힘들다면 it's hard to, It's hard to. 이거를 패턴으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뭐가 힘드냐면 wake up early. 일어나다가 wake up이고요. 일찍은 early죠. 그래서 일찍 일어나다는 wake up early 이렇게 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힘들어요. It's hard to wake up early. It's hard to wake up early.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는 매일 아침을 먹는 건 아니에요 라고 하겠죠. 아침 먹고 있는데 야, 매일 드세요? 대단하시다. 아, 매일 먹는 건 아니고요. 가끔 이렇게 먹고 있죠. 라고 하면 I don't eat breakfast every morning. 내가 평상시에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주어 동사, 특히 동사는 원래 그 모양 그대로 쓰면서 현재 시제로 나타내 줄 수 있는데요. 만약 I eat breakfast 이렇게 얘기하면 나 아침을 먹어요. 평상시에 아침을 먹는 걸 얘기해 줄 수 있고요. 여기다가 I don't 이걸 붙이면 부정의 느낌이 됩니다. 반대 느낌이죠. 뭐뭐 하지 않아요 이게 됩니다. I don't eat breakfast. 저는 아침을 먹지 않습니다. I don't eat breakfast. Every morning을 더해서 매일 아침, 그냥 안 먹는다가 아니라 매일 아침 그렇게 먹는 건 아닙니다. 이래서 every morning 이거를 더했죠. 매일 아침이라고 해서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우리 매일매일을 every day라고 하죠. 이 하루, 날, day를 morning으로 바꿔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아침을 먹지 않아요. I don't eat breakfast. 매일 아침, every morning. 이렇게 두 개 나눠서 생각해 보시면 돼요. 조금 어렵다면 나는 뭐뭐 하지 않아. I don't. 뭘 하지 않냐면 아침 먹지 않지. Eat breakfast. 그게 언제냐면 매일 아침이야. Every morning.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중얼중얼거리면서 문장을 조립한 다음에 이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완성된 문장은 입으로 많이 뱉어보고 얘기해 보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번째는 새 핸드폰을 사고 싶어요 라고 하고 있죠. 핸드폰 쓴 지 오래됐고 지나가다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거, 막 Z 플립이나 폴드 같은 거 있잖아요. 저도 보고 와, 신기하다, 좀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감정을 I want to buy a new phone. I want to buy a new phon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앞부분을 패턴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바로 I want to입니다. 뭐뭐 하는 것을 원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I want to 다음에 동사를 넣어서 어떤 행동을 하는 걸 원하는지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새 핸드폰을 사고 싶다. 사다, 새 핸드폰을. 언제나 동사가 먼저 등장하고요. 먹는다라고 했으면 뭐 먹는지, 산다라고 했으면 뭘 사는지 이 순서대로 영어의 어순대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buy a new phone. 한국어로는 핸드폰을 사다인데요. 영어로는 사는데 그게 핸드폰이야. 이렇게 되겠죠? I want to buy a new phone.
I want to buy a new phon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시험 공부를 해야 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I have to study for the test. I have to study for the test. 자, 이거 제가 일부러 조금 끊어봤는데요. 가장 먼저 우리가 말해야 될 거는요. 나 해야 돼. 근데 이 해야 돼도 다양한 느낌이 있겠죠? 저는 좀 강한 느낌으로 해볼게요. 반드시 해야 된다. I have to. I have to. 그 뒤에 동사를 넣는 겁니다. 나 공부를 해야 돼. I have to study. I have to study. 그런데 공부하다는 보통 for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Study for 하면 뭐뭐를 공부하다, 뭐뭐를 위해서 공부하다라고 하기도 하지만 그냥 무슨 공부를 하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험 공부니까 study for the test. Study for the test. 좀 길어 보일 수 있지만 나 반드시 해야 돼. I have to. 시험 공부를 하다, study for the test. 이렇게 두 가지를 하나씩 연습한 다음에 붙여준다고 생각하면 결국 두 덩어리잖아요. 문장이 훨씬 더 간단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have to study for the test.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지금 돈이 충분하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죠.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주머니를 딱 뒤져보니까 아이고 돈이 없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예전에는 막 주머니를 뒤지다라고 했는데 요즘은 카드를 다 써서인지 이것도 약간 옛날 올드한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영어로 해볼게요, 이거. I don't have enough money right now. 이제 핸드폰을 켜서 은행 앱에 들어간 다음에 잔고를 확인하죠. 아이고, I don't have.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 여기서도 don't를 사용해서 뭐뭐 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지 않다. I don't have. 뭘 가지고 있지 않는데 라고 묻는다면 충분한 돈. Enough money. Enough 하면 충분한이죠. 그래서 돈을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뭐 10만 원짜리 사고 싶은데 내가 한 4만 원밖에 없다면 이 충분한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enough란 말을 주로 사용합니다. I don't have enough money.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괜찮지만 여기서는 지금은 좀 지금이란 말을 강조하고 싶으면 right now 이게 잘 어울려요. Now라고 해도 되지만 right now는 지금 당장은 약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뭐 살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은 돈이 충분하지 않네. I don't have enough money right now. I don't have enough money right now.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일곱 번째는요. 오늘 우유를 좀 사야 해요 라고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냉장고를 보니까 늘 우유를 아침에 우유를 마셨는데 우유가 안 보이는 겁니다. 아, 나 우유 사야 돼. I need to buy some milk today.
I need to buy some milk today. 네, 물론 앞에서 배운 I have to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우유가 꼭 필요하다면, 내가 베이킹을 해야 되는데 우유가 반드시 들어가는 재료인 거예요. 그러면 아, 나 꼭 우유 사야 돼. 이런 식으로 I have to를 사용할 수 있겠고요. 뭐 당장 중요한 시험이 있는 게 아니면 뭐 그렇게 반드시 살 필요는 없잖아요. 못 먹으면 뭐 다음에 먹어도 되고요. 다음에도 되죠. 네, 그래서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정도로 약간 이 의미를 낮출 수 있는데 그게 바로 I need to입니다. 필요하니까 해야 돼. I need to. 사다 우유를 좀. Buy some milk. 이건 항상 습관이 되시면 좋아요. 동사부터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대상을 얘기하는 거죠. 우유를 좀 사다가 아니라 사는데 우유 좀. I need to buy some milk. 거기에서 이제 시간을 더해주시면 끝나는 거죠. Today를 맨 앞에 넣으시면 안 돼요. 한국어에서는 오늘이 제일 먼저 등장했지만 시간, 장소는 뒤로 빼주세요. 그래서 today, 오늘을 뒤에 넣었습니다. 연결해 볼게요. I need to buy some milk today. 필요한데 우유를 좀 사야 되고요. 그게 오늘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머리를 이렇게 영어의 어순이라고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는 겁니다. 여덟 번째는 점심에 우리랑 같이 할래요 라고 하고 있죠. 누군가 같이 하자라고 할 때 뭐 식사를 하러 갈 수도 있고요. 운동을 할 수도 있겠고요. 뭐 어디 강연을 들으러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거에 공통적으로 join이라는 동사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Do you want to join us for lunch? 여기서 I want to 우리 조금 전에 했었죠. 그게 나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할래 라는 의미가 있다면 do you want to는 무엇을 하기를 원하니, 뭐뭐 할래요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됩니다. 네, I want to 이거의 질문 형태가 do you want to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편하게 뭐뭐 할래요 라고 제안할 때 쓸 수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Join us, 우리랑 함께 할래. 같이 어디 가서 무언가 하는 걸 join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Do you want to join us? Do you want to join us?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여기까지만도 많이 사용합니다. 같이 할래? 뭐 이 정도 느낌이고요. 여기다 구체적으로 for 다음에 그 대상을 넣으면 언제 그리고 뭐 뭐 할 때 같이 할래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는 for lunch, 점심에 같이 할래. 점심 뭐 먹으러 갈 수도 있겠고요. 상황에 따라서 점심에 어디를 가기로 했다면 너도 같이 갈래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겁니다. Do you want to join us for lunch? 연습할 때 이렇게 끊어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천천히 하면서 Do you want to join us for lunch? 이게 익숙해지면 나중에 끊어 얘기하라고 하면 불편해질 겁니다. 아, 굳이 아가 한 번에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왜요? 이러면 Do you want to join us for lunch? 쭉 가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천천히 멜로디 느끼면서 덩어리별로 끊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홉 번째는 제 여동생은 작은 서점에서 일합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내 여동생은 일하는데 그곳은 작은 서점이야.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My sister works at a small bookstore. 내 여동생은 my sister 일하죠. Works. 어디서 일하냐면 작은 서점에서. At a small bookstore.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되고요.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 콕 집어서 얘기하는 at을 넣어서 work at, work at 장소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런 거 자주 쓰기 때문에 그대로 덩어리로 기억해 주셔야 돼요. My sister work at, My sister works at 이렇게 한 다음에 장소만 넣으시면 되는 거죠. 뭐 사람 이름을 넣어서 철수 works at, I work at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주어 바꿔서 내 주변 사람 그리고 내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면 돼요. 작은 서점을 small bookstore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전체 문장은 My sister works at a small bookstore. My sister works at a small bookstore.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마지막 10번째입니다. 우리는 토요일에는 수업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영어로 해볼게요. We don't have class on Saturday. We don't have class on Saturdays. We don't. 이번엔 주어 바꿔서 우리는 뭐뭐 하지 않는다 라고 하고 있고요. 이번엔 have class. 수업이 있다라는, 뭐 직역하면 수업을 가지고 있다지만 보통 뭐뭐가 있습니다라고 할 때 have를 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게 더 자연스럽게 번역이 되겠죠. 그래서 we don't have class. 우리 수업이 없어. We don't have class 다음에 이제 시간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아 수업을 까지 했으니까 어떤 장소나 시간을 뒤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토요일, 보통 요일은 on과 함께 사용합니다. On Monday, on Tuesday, on Wednesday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여기다 s를 붙여봤어요. On Saturdays. 그러면 그냥 하나의 토요일이 아니라 반복되는, 복수니까 여러 개라고 볼 수 있겠죠. 반복되는 토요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번뿐만 아니라 다음 주, 다다음 주, 그 다음 주 계속해서 토요일에는 수업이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아. We don't have 수업을 class. We don't have class. 그 다음에 그게 언제죠? On Saturdays. 어려우시면 나누면 돼요. We don't. 우리는 뭐뭐 하지 않는데 그게 뭐냐면 have class. 수업이 없어요. 아, 그게 언제냐고요? On Saturdays. 혼잣말로 해주셔도 괜찮아요. 천천히 만들어 가시는 거죠. We don't have class on Saturdays. 자연스럽게 말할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우리 1번 문장 저녁 먹고 산책하자라고 하고 있죠. 이거 연습해서 완전하게 네 문장으로 만든 다음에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실제로 밖에 나갔을 때 진짜 말하진 않더라도 네, 점심을 친구랑 같이 먹고 저녁을 같이 먹는다. 그러면 이 문장 한번 속으로도 한번 얘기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꼭 한번 기억나게 제가 기운 불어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